요게 뭐냐 하면은 CCTV든 휴대폰이든 그 다음에 화상캠이든 다 연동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개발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국내뿐만 아니고 해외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아바 노래 틀고 뭐 아바를 전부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어놓으면 다 나와요. 그러고 중소기업 제품 언제든지 그 방송하고 싶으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화 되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portable 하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제품하고는 차별성이 뭐냐 하면 굉장히 portable하고 미니 중계 방송이지만 다 돼요. 제가 작년에 그 대구에 탁구협회를 통해가 스포츠 중계도 했고, 뭐 방송하는 개념 자체가 뭐 스포츠, 뭐 중소기업 제품, 뭐 학원 방송 이렇게 다 되도록 이렇게 설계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. 그죠? 그래서 한번 제가 돌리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요거 우리가 이제 그 종이 나눠 드린 것에 대한 그기고요. 여기에 유미디어 유통산업 TV라는 걸 클릭을 하시면은 그래 나옵니다. 그죠? 나오는데 요거는 전부 다 유튜브하고 링크가 돼 있고, 요 밑에 내려가시면은 안 그래도 저번에 그 휴대폰 알뜰폰 하시길래 한번 내가 올려봤어요. 올려봤고 요 밑에 가시면은 그 1번이 이제 그 방송국이고 2, 3, 4, 5가 뭐가 돼 있노 하면은 쇼핑몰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본인이 올리면 돼요. 이렇게 올리면 되고 아주 간단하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뭐냐 하면은 이거 잘 안 넘어가노. <laughs> 이렇게. 그 다음에 뭐냐 하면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 패스워드는 제가 이제 가르쳐 드릴 수는 없고요. 여기 뭐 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에 스케줄 방송이 되도록 되어 있어요. 요걸 콤보를 누르면은 여기 예를 지금 5월 달이기 때문에 요걸 누르면 5로 올라갑니다. 그러고 5월 25일 날 뭐 지금 시간을 이렇게 5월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요 뭐 한 번 더 누르면 오전, 한 번 더 오전이 되어 있는데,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은 여기에 누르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지금 11시니까, 그죠? 11시니까 11시 뭐 17분 뭐 12시 17분 돼 있어요. 확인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뭐냐 하면은 시간이 되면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제 뭐냐 하면 영상이 그 스케줄 방송이 나와요. 그래서 이제 간단하면서 할 수 있는 방송국을 만들게 돼 있고, 실제 그 지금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이래 있는데 다 중요하지만은 지금은 이제 오프라인을 넘어서 온라인으로 넘어갔고 B2B로 이제 넘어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에 뭐 영어 회화나 뭐 이렇게 방송이 가능하신 분이 계시면 바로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화가 돼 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해서 이제 그 사실은 4년간 500명 되는 유통 마케팅 하는 사람 의견을 모아가지고 제품화 했는 제품이고, 실제 저희들도 그 이 제품이 상당히 그 처음 사업을 하려니까 힘들었어요, 사실은. 어디 알릴 데도 없고, 그 다음에 제가 도깨비 방망이를 만든 사람입니다. 사실은 제가 대구에 도깨비 방망이를 만들었는데 돈 버는 사람 누가 벌었나 하면 농협 홈쇼핑 하는 사람은 돈 벌었어. 그래서 거기에 돈을 한 30% 주고 나면은 별로 남는 게 없더라고. 그래서 이제 그래 할 게 아니고 유통하고 마케팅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래 하면 어떻게도 그 이야기를 듣고 방송국 장비를 만들었고 여기 보안도 되고 그 다음에 마케팅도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됐습니다. 요 제품이 있지만은 여기 이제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, 유튜브에 다 연동이 되도록 그렇게 설계되어 있어 밴드도 무료예요. 제가 뭐 밴드에 66,000에 그 구운영이 합니다, 사실은. 그 지금 보자 하면은 기존에 그 여러 가지 그 유통하는 기법이 옛날에는 그랬어요. 뭐 유통가 그 가면 EMI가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거는 이제 접어야 돼. 접고 이제 이런 방식으로 유튜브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, 거기에 미니 중계 방송을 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가야 이게 제대로 안 되겠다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, 사실은. 그래서 보시고 지금 5월 달은 제가 이제 뭐 저하고 이제 그 좀 방송 해드릴까 방송을 해드려요. 6월 달부터는 또 뭐 그죠? 그 나름대로 또 뭐 그분이 뭐 우리 하는데요 채널 하나가 하나의 방송입니다. 근데 실제로 그 아프리카 TV나 그 이래 보면 전부 채널 하나밖에 안 나와요, 사실은. 그 제가 그래 해서는 힘들다 이거죠. 한 7개 정도, 지금 이거 같은 거는 9개인데 7개 정도의 각 사람들이 그 예를 들어 식품, 요거는 뭐 얘가 농산물, 요거는 뭐 전자 뭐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개발이 돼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많은 이용을 하시면 좋겠다. 실제 국내도 그렇고 국외도 그렇고 지금은 많이 파는 게 장대입니다, 사실은.
많이 팔 수 있게끔 제가 많이 도와드릴 수 있도록 그래 하고, 예. 예. 하여튼 여러 가지 이제 기법 중에 하나다. 뭐 그래가지고 인사드립니다. 예. 감사합니다.